아니, 그니까 나도 이게 방송 생각하다 보면, 아, 그니까 좀 놀면서 하고 싶은데, 그니까 그게 심 조절이 안 된다니까. 허세가 아니라 진짜예요. 아, 진짜 한번 찌발라도 돼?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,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, 방금?
형님, 근데 그 챔피언은 있잖아요, 형님.
어? 야, 의심하지 마. 원래 내 판테온은 거친 사포 같은 느낌인데 이번 게임은 약간 A4 용지 느낌으로 할게. 이건 기회야, 클템. 이건 기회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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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화장실 못 갔다 왔다. 아, 싸고 왔어야 되는데. 이러면 게임에서 쌀 것 같은데. 어, 쟤도. 야, 나도 간다.
형님, 한번 제가 지금 그 각 대주고 있거든요.
나도 간다.
각 대주고 있거든요, 이거 지금.
어. 야, 얘 이제 카밀을, 잠깐만. 아, 근데 너가 그냥 조지겠는데? 어, 카밀 점멸 빠졌고.
노플입니다, 노플.
어. This is 우리 간의 콤보지.
나이스. 나이스.
야, 근데 이거 내가 이거 설계 안 했으면, 내가 판테 아니었으면 안 됐겠는데, 진짜 이거는? 신의 한 수야, 신의 한 수. 오케이.
노플입니다, 형님.
그냥 뒤로 갈게.
네, 형님.
일로 빠질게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영합을 다 풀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평소에 좀 봐주니까 사람들이 너무 무시해서. 근데 이거 너무 야박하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뭐 이런 식으로 게임하냐, 이거 뭐 게임 접게 만드냐, 이거 뭐 그런 식으로 항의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저 이번에 짐승이 될게요. 사람같이 안 합니다. 앞으로 가자.
아,
이거 내가 먹고 오면 늦거든? 나 그냥 대기 탈게. 갈게. 마무리 돼? 혹시 못할까봐. 아니 진짜 이거 내가 양보하다 못 잡으면 망하잖아. 알지? 아니 나도 킬을 주고 싶은데 이게 진짜 혹시 못 잡으면 이게 망한단 말이에요.
형님, 방 마지막. 오. 형님? 형님?
살아 임마. 쪼이지 마.
아니라고요? 아니죠?
안 죽었어. 쪼이지 마. 에? 애송이처럼. 여러분이 알던 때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인간미 있었던 그 클템 잊으세요. 나 이번엔 진짜 짐승이니까. 인간 병기. 변기 아니라 병기. 이응. 살인병기. 클템이에요. <laughs> 채팅들이 다 이렇게 쓰레기 같냐 진짜.
나이스.
나 아래쪽에 궁 썼어.
이제 좀 딜교 해놨거든요, 형님? 확실히 방금판 같은 경우에 딱 정글러분들이 클템이 딱 다시 보기 보면 딱 정석 아닙니까, 형님? 정글의 정석. 와우.
하, 죄송합니다, 라이엇. 항의 올 때가 있어. 이게 내가 너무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유저분들이 접는단 말이야. 자괴감 느껴가지고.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. 상대 팀이 못하는 게 아니세요. 나를 만난 거일 뿐. <laughs> 병기. 어? 아, 이거 파이크가 너무 세가지고. 저 그냥 죽이네?
어? 아, 저때.
<laughs> 만식이 1death 나 1death. 아이, 좋아. 이제부터 우린 안 죽는 거야. 이제 우린 안 죽는 거야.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. 지금 상황을 위기라고 생각해. 하지만 우린 달라. 이건 기회라고 생각해. 한 더. 만식이 너 나랑 똑같은 생각했구나.
끝낼까요, 그냥? 끝낼까요, 지금 형님?
그러니까 아이, 그니까 안 봐줘.
끝내죠?
나 이거 사람이기 포기했다니까. 나 한 마리의 짐승이야. 안 봐줘.
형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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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안 봐줘, 애송이들아. 봐달라고 애원해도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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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나 좀, 그러니까 내 잠깐만. 어. 야, 잠깐, 무빙. 야, 이거 일라오이는 오바야. 일라오이 저러고 있으면 오바야. 내가 언제부터 쫄았어, 그때. 네가 언제부터 겁을 먹었냐.
끝났다.
끝내. 끝내.
나이스, 형님!
아주 봐주니까 아주 애송이들이, 어? 딱 다시 물어볼게. 좀 놀아줘, 발라.
좀 놀아주죠, 형님.
아, 그니까 좀 놀아줄게. 뭘 이렇게 하면 인간미 없어.
어?
일부러 살짝 비껴쳤어요. 병기. 어? 오케이.
어, 뭐야.
나 개쎄. 나 개쎄다니까?
풀인데, 형님, 얘?
아까 나 개쎄다고. 뭐, 애송아.
안 죽을 것 같은데, 난?
어떻게 널 요리해줄까? 봤냐? 나 놀면서 하는 건데 나 원래 힘의 30%밖에 안 쓰고 있는데요. 이것도 상대가 못 이기면 나도 해줄 게 없어. 이거는 천천히 쪼여야 됩니다. 천천히. 먼저 Q를 쓰지 않아요. 쪼이다 Q를 씁니다. 병기.
형님 부르는데요, 카이사가? <laughs> 카이사 형님 부르는데요, 지금? 예타게?
안 가. 나 그냥 bottom 다 차단했다. 아니, 이거 그냥 앞으로 같이 바로 와서 죽여줘야지. 때려줘야지, 같이. 오렙이었어? 뭐야, 미쳤어?
뭐야? 그죠?
미쳤어?
형님?
일단 때려줬다.
탈론, 탈론. 탈론 노고.
야, 이거 조졌어, 이거.
나 죽였거든요? 저 죽어요, 저도. 한 끼 뭐
아, 나 이거 나 쓰레기 같아, 내가. 싸움이 되냐, 이게? 이거 돼?
되나, 이거?
나 뒤 칠 수 있거든?
모르겠는데요.
야, 이쪽. 뒤. 잠깐만, 뒤도 좀. 야, 나 글로 갈게. 나 일단 할 거 다 하고 있다. 나 지금 약간 컨트롤 미쳤거든? 나 한 마리의 짐승이야, 지금.
안키모띠.
아니, 여러분, 이게 노틸러스가 뚱뚱해가지고 허둥지둥해 보이는 거지. 나 되게 섬세하게 움직였어. 아니, 하나도 허둥지둥 안 했어. 되게 침착했어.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내가 다 정한 거야.
안녕하세요.
아니, 너무 가지고 노는데 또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가지고 놀고 있네. 재미없다. 아니, 그니까 도대체 얼마나 대충 해야 되지? 얼마나 대충 해야 되지? 아리바이로 가자.
아리바이, 와.
아니, 얼마 전에 첼코에서 나왔거든, 한번. 뭐 아리바이라서 이긴 건 아닌데 그냥 재밌어 보였어. 그러니까 하여튼. 그리고 내가 바이 잘해.
제이슨 블루.
만식이랑 듀오하고 있고요. 아리바이 조합 해보겠습니다.
뭡니까, 형님? 아리바이 진짜 한 번?
이거 앨리스 쪽 그냥 가도 되고. 근데 앨리스한테 내가 성공은 힘드니까.
한 번씩
얘 점프 빠졌거든. 올 수 있어?
갑니다.
그냥 녹이면 돼. 우리 데미지는 개쎄 진짜.
나이스. 역시 아리바이.
그리고 앨리스가 템 당겨 쓴 거라서 저거 그냥 맞으면 한 콤이야. 얘도 노플이야.
어?
오케이. 지금 노플.
와, 씨. 뭐야. 이거 포탑이 너무 센데요?
아니, 포탑이 또 왜 이렇게 세지?
와, 포탑 왜 이렇게 세지? 가도 될 것 같은데, 형님, 이거?
나 피했어.
어?
뭐라?
<clears throat> 뭘 대충 느낌은 있죠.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죠. 그러면 된 거야. 느낌을 주려고 했어. 나 죽여.
아,
앨리스가 킬을 아무리 쳐먹어도요, 한 콤이에요.
어?
나도 한 콤 맞아요. 예. 캐틀은 근데 누가 마크하냐? 제가 마크합니다. 캐틀. 캐틀 나한테 한 콤이야. 머리부터 그냥 찍어버리지 그냥. 애송이가 어디서 씨. 그냥 씨. 10m로 끌어올려가지고 롱리처럼 팔문 개방해가지고 찍어버리면 답 없어요. 야, 캐틀 또 찍어버려? 캐틀 찍어버릴까? 머리통부터 찍어버려, 캐틀? 캐틀 그냥 머리통부터 찍는다.
갑니다.
캐틀 그냥 머리부터 끝까지 그냥 죽이는 거야. 말로 안 해! 좀 놀면서 하고 싶은데 그게 힘 조절이 안 된다니까. 보면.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TV로 가.
헛, 둘, 셋, 넷.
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. 유튜브 꿀템TV 놀러 가세요.
불무지니. 병기.
구독, 좋아요, 댓글.